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필터한 결과에 데이터를 붙여넣기 했을 때의 오류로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데이터로 강좌를 만들었는데요. 최근 관련 내용으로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먼저 원하는 결과는 현재 부서 필드에서 값이 없는 레코드만 필터한 다음 사번을 복사해서 현재 사번에 붙여 넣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눈에 봐도 결과가 잘못된 것을 알 수가 있죠. 특정 조건을 적용해 필터를 하면 조건에 맞지 않는 레코드는 숨겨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데이터를 붙여 넣으면 숨겨진 셀도 포함해 셀의 순서대로 데이터가 붙여넣기 되거든요. 실제 여기 숨어있는 셀에도 데이터가 붙여넣기 된 겁니다. 조건을 해제해서 확인해 볼까요? 현재 부서를 눌러 현재 부서에서 필터 해제를 선택합니다. 여기 숨겨졌던 행이죠. 이런 경우에는 필터 기능 안에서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숫자 필드 두 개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데이터에 따라 숫자 필드를 하나만 만들어도 됩니다. 여기서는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임시로 숫자 1과 숫자 2 필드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숫자 1 필드에는 1을 입력하고 컨트롤 키를 눌러 연속 채우기를 합니다. 이 숫자 1 필드는 현재 데이터 순서를 기억하기 위한 번호거든요. 현재 성명과 사번 예전 부서를 보면 오름차순 또는 내림차순으로 정렬된 상태가 아니고 데이터가 무작위로 입력된 상태이기 때문에 숫자 1 필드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번에는 현재 부서를 다시 필드값 없음으로 필터를 합니다. 그리고 숫자 2 필드에 컨트롤 키를 누르지 않고 1을 채우겠습니다. 이 필드는 필터된 레코드를 표시해두는 번호가 됩니다. 다시 필터를 해제하고 숫자 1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두겠습니다. 그럼 현재 잘못 붙여진 사번은 지우고 현재 부서를 필드값 없음으로 다시 필터해 놓습니다. 그리고 사번을 복사해서 현재 사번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필터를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상태로 데이터를 정렬하기 위해 숫자 1 필드를 선택하고 오름차순 정렬을 합니다. 그랬더니 원하는 결과가 정상적으로 표시되었죠. 필요하신 분께 이 강좌가 도움이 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